그것은 중요하다.
네, 중요하다. 가주어죠. 근데 뭐가 중요해? Recognize.
알아차리다.
알아채는 게 중요하죠. 너의 애완동물의 특정한 어, 요구를 알아채는 게 중요하죠.
특별한 요구.
그리고 얘랑 얘랑 표현 주죠. 뭐 하는 게 중요해? 그것들, 그, 요, 그 요구들을 존중하는 게 중요하죠.
존중.
만약 너의 애완동물이 운동을 좋아한다면, 그리고 많은 에너지의 동, 대라면, 예를 들면, 그렇다면 그나 그녀는 뭐 할 거야?
운동을 좋아. 에너지.
비교 강조, 훨씬 더 manageable.
다루기 쉬.
다루기 쉽겠죠. 실내에서 뭐 한다면, 네가 그나 그녀를 밖으로 데려나간다면, 뭐 하도록? 공을 뒤쫓도록. 한 시간 동안 매일 산책시키면 좋을 거란 얘기지. 만약 너의 고양이가 부끄러워하고 소심하다면 그나 그녀는 원할 텐데 뭘 원하지 않을 거야?
부끄러움. 소심.
네.
옷 입는.
to부정사 수동태 형태죠. 옷이 입혀지는 걸 원하지 않겠죠. 그리고 네.
전신.
어, 전시되는 걸 좋아하지 않겠죠.
캐슈.
캣 쇼에서, 고양이 쇼에서. 갑자기 고양이 쇼, 고양이야? 고양이? 아, 고양이구나. 맞아. 개 얘기인 줄 알았네. 네, 다음에 유사하게 마찬가지로 너는 기대할 수 없죠. 마코 앵무새로 하여금 뭐를 기대할 수 없어?
조용한.
조용하고 still 이게 형용사로 썼거든요. 정지된이야, 이게 정지된. 조용하고 정지된. 형용사, 형용사. 항상 정지돼 있기를 네, 기대할 수 없죠. 그들은 by nature, 속성상 어때?
시끄러.
시끄럽고 감정적인 생명체죠.
감정.
그것은 그들의 잘못이 아니죠. 이 가주어. 뭐가 그들의 잘못이 아니야? 너의 아파트가 뭐하지 않는 게, 흡수하지 않는 게, 소리를.
흡수.
네, 뭐뿐만 아니라, 뭐뭐, 이거 뭐뭐만큼 잘이구나.
열대.
뭐만큼 잘?
열대우림.
열대우림이 흡수하는 것만큼 아파트가 흡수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잘못이 아닌 거죠. 그래서 우선 마지막 문장 우선 이해되지? 네.